삼각바지 요거 이렇게, 요거는 삼각바지 컬러가 우리 집의 히트 상품 삼각바지인데 컬러가 얘가 지금 5컬러예요. 다 컬러도 다 독특하죠. 요 노란 색깔 너무 예뻐. 이렇게 노란색이 이제 검정은 기본이고요.
날씨도 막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옷 사러 안 다니는 거지.
제가 삼각바지 이게 여기다가 제가 노란색 한번 입어볼게요. 노란색 입고 지금 여기
괜찮아.
이거 빼버릴까? 어? 아니야, 이렇게 입고 이렇게 입어야 자연스럽지, 그지? 그냥 단추 이렇게 하고 바지 아까 그 색이 더 이렇게 잠깐만 치고 이제 아우터 이제 뭐 바바리나 자켓 같은 거 이렇게 걸쳐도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세련됐어요. 그냥 티만 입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조끼를 걸치면은 아무것도 안 돼. 이건 디자인이에요. 그쵸? 훨씬 티만 입고 있을 때의 모습하고 완전 다르잖아요. 이것도 괜찮아요. 보면은 이 조끼는 컬러가 두 컬러예요. 제가 입은 거는 약간의 카키 밤색인데 또 검정색이 있고 카키 밤색. 카키 밤색은 어디든 간에 잘 어울려요. 오히려 검정은 막 흑백 이런 거지만 이 카키 밤색은 어떤 색깔이라도 다 소화를 시켜내요. 그래서 인기는 이 카키 밤색이 많이 나가요. 또 이 티가 이름이 뭐예요?
마리자수티.
마리 자수티? 이 티는 요게 포인트네. 한번 봐봐요. 한번 찍어줘. 이쁘죠? 이 자수를 이렇게 내가, 그리고 여기 소매에 이렇게 그냥 주름이 넣어갖고는 요런 식으로 요 끝 처리도 레이스 처리 돼 있고요. 잘 어울리네. 이 티 그 이름 마리티? 마리티는 여기 컬러가 뭐 세 칼, 네 컬러네. 요건 노란색하고 아이보리색하고 요거는 모카 베이지색이라 그러나? 예, 이렇게 돼 있어요. 바지, 비니 바지. 아까는 삼각바지 입었는데 지금 비니 바지에다가 이 노란색, 보라색에다가 노란색, 굉장히 뭐랄까 컬러풀하게. 나이 드신 분들은, 엄마들은 이렇게 컬러풀하게 입는 게 젊어 보여요. 그래도 화사해 보이고, 좀 나이 드신 분들이 조금 이렇게 컬러풀하게 입으면은 좋겠어요. 이렇게 그게 더 이렇게 밝아 보이거든요. 예쁘죠? 이렇게 입는 것도 괜찮아요. 어디 이게 뭐 꽃놀이 가실 때 뭐 그냥 이렇게 등산복 그렇게 어릴 때 화려하게 입는 것도 좋지만 여성스럽게 이런 식으로 입고 꽃 구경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